선생님 지금 사시는 곳이 어디세요?
부산이에요, 부산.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59년생입니다.
지금 현재 직장이 다니시고 계신 거예요?
예. 저 한 3개월 전에 퇴직했어요. 이제 정년 퇴직.
퇴직하셨구나. 지금 하시는 일 없으시고요?
예. 지금 자 임시 좀 경기도 안 좋고 그래갖고 지금 쉬업하고 있어요.
네.
지금 놀고 있어요.
이혼하신 건가 사별하신 건가요?
사별.
아, 몇 년 전에 하신 거예요?
한 6, 7년 됐을 거예요. 7, 8년 됐네. 6, 7년 횟수도 모르겠네.
네. 그럼 자녀는 어떻게
딸 둘인데 다 출가했고.
음.
171에 72kg인가 나갈 거예요.
네.
12kg 뭐.
네. 근데 선생님 얼굴 제가 모르잖아 대충.
예.
누굴 닮았다거나
그럼 내가 좀 이따 그 사진 하나 보내볼게요.
아 네네.
좀 얼굴상이 좀 뭐라 그럴까, 남들이 보기에 좀 두꺼비상이라고 많이 하던데, 두꺼비상.
두꺼비상은
예, 얼굴이 좀 살이 많이 찐 편이고.
복이 많으시겠네요.
<laughs>
<laughs> 두꺼비상은 든든하잖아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
O형입니다.
좀 아쌀하신가 보다. 그죠?
예.
그 종교는 뭘 갖고 계실까요?
그 뭐 전기는 불교 좀 하고 다니.
아 네. 그럼 여자분이 불교 아니고 뭐 기독교 이런 것도 상관없으 신가?
예, 예, 예.
아 네, 상관없이. 술 담배는 하시는 거예요?
담배는 안 피고 술은 가끔 뭐 계모이고 그러면 한 잔 써요.
음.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술 주량도 없지. 술도 못 먹는데 뭐. 우리 원래 집안이 술을 못 먹어요.
아. 아, 그 유전적인 건가 보다. 그죠?
예.
그럼 선생님 경제력은 자산이나 뭐 이거
예, 제가 중소기업에 한 28년, 한 29년 다니고 퇴직했어요. 중소기업에.
음. 빌라에 지금 사시고?
예.
어 그러면은 그 국민연금 같은 것도 나오겠다. 그죠?
나오지, 예.
삼정?
삼성.
삼성.
예.
대기업 다니셨네. 중소기업이 아니고. 그죠? 근데 선생님 여자분들은 대충 모르잖아요.
예.
전혀 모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게 여쭙는 거는 여자들이 궁금해하는 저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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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궁금해하시는 거를 제가 대신에 여쭤보는 거예요.
예. 아.
그 곤란하시면 얘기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선생님이 여자는 어떤 이상형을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세요?
뭐 살자고는 그렇고, 그만 친구적으로, 예? 친구로 사귀다가, 예?
음.
나중에 뭐 서로 마음이 맞으면은 그건 뒤에 할 일 아닙니까?
음.
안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제 생각도 그래요.
예, 예.
자가 자가용은 있으시죠? 자동차는?
예, 있습니다.
아 또 어떤 여자분을 만나고 싶으세요?
마음씨 착하고, 뭐, 이 나이에 별 여자, 별 남자가 있습니까? 아니, 서로 마음 맞으면 되지, 뭐.
음.
좀 안 뚱뚱하면 그게 뭐, 그걸로써 양호하지, 뭐.
그럼 여자분 만나시면 뭐를 제일 먼저 하고 싶으세요?
네. 제가요?
네.
저는 이제 이, 지금 생각, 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생각하고, 삼성 있으니까 삼성,
계열.
차, 그걸 해가지고 오다를 살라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삼성 자동차.
아 사업을 생각하고 계신다고요?
예, 삼성 자동차.
아 그쪽으로.
그래. 네, 그쪽으로 지금 제가 거기가 있었으니까.
지금 사시는데 부산이니까 근교가 좋겠죠.
예.
그죠?
네네. 아니, 아이, 부산 여자들은 별로, 뭐, 성격도 마음 있어서 그러니까 별로 안 맞더라고.
데이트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경상도는.
아. 부산.
경상도 쪽으로는 별로 뭐 안 맞아요, 제가. 뭐, 성격도 막 무뚝뚝, 저는 애교가 좀 있는 여자들이 낫거든.
아.
그
부산 여자분들이 사투리도 애교스럽고 저는 좋아 보이던데.
경, 근데, 아, 나는 오래 있어서 그런가 별로 막, 예.
아 그렇구나. 근데 너무 멀으면 데이트하기가 좀 그렇지 않을까요?
아유, 그거를 뭐, 데이트로 뭐 차가 있고 그러니까 막 서로 뭐 올라가면 되지. 여기서 뭐 서울이면 뭐, 차 갖고 오고 이러면 저 KTX 타고 가면 뭐 1시간 반이면 2시간이면 도착하는데.
<laughs>
그래.
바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아, 저는 남자의 리조만 잘하면 돼요.
아 리드를 잘하실 수 있으신가 보다.
근데, <laughs> 아, 제가 한 게 아니라 여자분이, 아,
<laughs> 여자가 리드를 하기를 바라신다고?
아니에요.
그 선생님이요?
예.
아 그럼 리드를 잘하시니까 여자분들은 대부분 리드를 잘하시는 남자분을 선호하시더라고요. 이 알아서 이렇게 해 주는 걸 원하죠, 여자 쪽에서는. 그죠?
예.
<laughs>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생각나는 거 얘기해 보세요, 편안하게.
없습니다. 이 처음이라서 좀, 그런,
<laughs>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말씀을 <laughs> 키는 여자 키는 어느 정도 원하세요?
좀 아이, 서먹서먹하고 막 그래요.
나이 차이랑.
나이는 뭐, 관계 있습니까? 한 밑으로 뭐, 서너 살이나 뭐, 그러면 되지 뭐.
위로도 상관없고요?
예,
연상도 괜찮으세요?
예. 같이 다니면 뭐 쪼가 안 발릴 정도면 되지 뭐.
네?
같이 다니면 쪼가 안 발릴 정도는 되지 뭐. <laughs> 안 그래요?
<laughs> 아이고 깜짝이야. 아. 아 <laughs> 말을 못 하겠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이뻐야 되겠네.
아니, 안 이뻐도 돼요.
<laughs> 또요, 선생님.
없습니다. 이상무.
음. 근데 사업을 하시려면은 어디서 시작하시려고요?
천안.
천안?
예. 천안이나 경남에 가면 양산이라는 곳이 있거든. 삼성 계열 그 자동차 부품 공장. 그래서 지금 그쪽을 좀 뚫고 있습니다, 지금.
정년퇴직하셨는데 사업하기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니, 그 사업이 아니라 자동차 부품 만드는 공장을 하나, 그, 우리 상무님이 아마 해보라고 그래갖고 지금 추천이 들어왔거든요.
부품 공장.
예, 자동차 그 부품 그 뭐, 오다가 들어와갖고 생각 중이라요.
음. 그게 안전한 거예요? 그쪽에서 밀어 주시면?
예, 예, 삼성 공을 안전하지. 그거야 뭐, 팔고 가는 건, 그건 망한 게 없지.
아.
삼성을 끼고 들어가니까.
아이고 그럼 하셔야지.
그래, 이제 지금 생각 중이라, 지금.
그쪽에 계셨으니까 잘 아시겠죠 뭐.
예, 예,
그럼 그것도 괜찮겠다. 그죠?
예,
선생님 전화 감사드리고요.
예. 네네.
제가 좋은 분 선정해 갖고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